설법이 있겠습니다. 오늘 설법은 명타원 정인화 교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도반님들 서로 인사 나누시지요. 감사의 인사도 올려주세요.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곁에 있어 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우리 도반님들이 이렇게 일요일 날 뵐 수 있고 수시로 교당에 오셔서 모습을 얼로 어른님들이랑 뵈면 너무 고맙고 반갑습니다. 건강해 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우리 도반님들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우리 도반님들 한번 어, 지나온 시간과 역사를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개인이나 사회나 어느 한때 위기가 아닌 때가 있었나요? 그러한 위기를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인생의 빚을 탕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업장을 혹은 업보를 소멸하는 기회로 삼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그 위기가 오면 그 위기에 겁을 먹어서 그거를 회피하려다가 원망과 화를 불러일으켜서 그 업보를 더 키우게 하는 그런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그 생각하면 할수록 저는 이 코로나십구가 은생어해 해생어은의 결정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 대종사님께서 살으셨던 일제강점기 때도 위기였죠. 그리고 지나간 역사, 그때는 자나깨나 일제의 눈치를 봐야 했으니까 위기였죠. 근데 지금은 무엇의 눈치를 보게 됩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의 눈치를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때는 우리가 아이엠에프 위기를 통해서 돈의 위기, 요즘은 미세먼지가 날아오게 되면 공기의 질과 우리의 허파를 걱정하게 되고, 혹은 음식을 생각하면 정말 이 음식이 소화가 잘 되는 걸까? 정말 이 음식이 좋은 걸까? 그리고 내 몸에 피는 잘 도는 건가? 이런 생각들을 꾸준하게 이렇게 들어지는 걸 보면 살아가면서 위기 아닌 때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오면서 끊임없이 이어져 오는 이런 위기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야, 종교는 어떻게 되지? 원불교는 어떻게 될까?
대종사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하실까? 어떻게 하는 게 우리의 교화의 물꼬를 트는 것이지? 위기가 곧 기회라고 하는데 어떻게 살릴지를 두고 저도 사님께 기도하고 대종사님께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청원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이 코로나십구의 상황을 살아가고 있는 저 자신과 또는 사람들의 의식세계 그리고 감정, 영성에 대해서 유독 관심이 커졌습니다. 넘쳐나는 다양한 정보들을 통해서 본능적으로 과연 세계 인류 사람들은 어떻게 대처하고 있고 살고 있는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또한 주의 깊게 바라보는 습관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와 종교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종교가 존재해야 하는 이유와 종교가 어떻게 존재해야 하는가, 그래서 초종교 시대의 현상과 원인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또 탈종교화하는 인류의 대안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역사적으로 보면 지금과 비슷한 위기가 있었죠. 우린 역사를 통해서 알죠. 우리한테는 직접 영향을 끼치지는 못했었죠. 무엇이었죠? 페스트 흑사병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페스트 흑사병이 대유행을 하던 십사 세기 유럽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자체의 그 병의 정체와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절대자인 하나님께 빌거나 사이비 유사 종교에 의존하는 일이 많았었다고 합니다. 자, 그 페스트가 우리 대한민국 조선 땅에 영향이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알았나요? 몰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전 인류가 다 알게 됐죠. 지금의 현대인들은 이 나노미터 크기의 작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전자현미경으로 찍어서 그 누구나 볼 수 있고 바이러스의 특징도 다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굳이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찾을 필요도 없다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 전염병의 원인이 어, 박쥐로부터 매개가 되었다거나 혹은 야생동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누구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굳이 예전처럼 그 십사 세기처럼 굳이 사탄이나 마귀를 설정하지 않아도 되는 때예요, 지금은. 그래서 현대의 사람들에게는 굳이 기도할 이유가 없어졌고 절대자를 찾을 필요가 없어졌다고 사람들은 이해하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없어지거나 치료되는 것, 그 하나님께 빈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고 우리는 어떻게 하죠? 지금 사실적으로 하죠. 비대면하고 규칙 지키고 이런 것들이 코로나를 없애게 하는 거지, 절대적 마귀가 있다고 해서 그 마귀를 내보내기 위해서 기도로서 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모순에 직면된 게 있죠. 자, 그 사랑이 가장 많으시고 그 사랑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왜 이 무시무시한 병을 당신이 사랑하는 이 피조물에게, 인간에게 내렸을까 하는 그런 중대한 모순에 사람들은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즉 말하자면 관념의 종교를 탈피하는 탈종교화가 펼쳐지는 지금 우리 앞에 기독교뿐만이 아니라 원불교, 우리도 예외가 아닙니다. 부처님과 예수님과 공자님을 이 한자리에서 세 분이 코로나 대책을 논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뭐라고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인간들이 자비가 부족하니까 부처님만 믿으면 된다. 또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사랑을 간구해야 되니까 어, 사랑이 부족하니까 예수만 믿으면 된다. 또 공자님께서는 그 사람들에게는 어진 마음이 부족하니 그 도덕만이 살 길이라고 가르치실까요? 그럴까요? 나만 옳다거나 나만 진리라고 우기고 어떤 배타적인 진리관으로 나간다면 혹은 진영 논리로 나간다면 종교의 미래는 더욱 암담해지겠죠. 그래서 지금 초종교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자비나 사랑이나 은혜나 어짐이나 이런 말들이 다 같은 말이죠. 모든 종교의 근본적으로 종교 근본 원리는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다.
그래서 오늘날 종교인들은 종교를 떠나는 탈종교와 종교를 연합하자는 초종교, 그리고 진리의 다원주의, 다른 말로 말하면 다른 표현으로는 인간 중심의 영성주의를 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작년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미국의, 어, 미국인들이 많이, 기독교인들이 많으시죠. 미국인들의 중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이 종교를 바꾸거나 기존 종교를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이상은 두 개의 종교의 복수 종교를 가지고 있다고 조사되었습니다. 이건 뭐냐? 초종교죠. 다원주의. 또 하나의 특징은 상당수는 불교나 이제 당신들이 가지고 있던 종교에서는 그 영성이나 그런 걸 찾을 수가 없으니까 불교나 다른 종교로 개종을 했다는 겁니다. 선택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이미 오래전부터 미국은 탈종교화 내지는 초종교화가 진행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경제적 관념으로 보자면, 자, 그 최근 십 년간 영성을 매개로 하는 그 종교 시장은 수십조 원에 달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영성을 매개로 하는 그 종교 시장이 수십조 원에 이르렀고 그 확장 속도는 매년 백 퍼센트 이상 넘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만큼 영성을 많이 추구하는데 어느 한 종교에 이렇게 미신적으로 믿거나 기복적으로 믿거나 어디 하지, 하지 않고 이렇게 초종교, 탈종교, 다원주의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며칠 전 원불교 대학원대학교 수산 김경일 총장님, 중앙수의단 단, 단원님이시죠. 그 총장님께서 인터뷰하신 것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코로나십구는 왜곡된 물질 중심, 물질문명 중심의 인간이 초래한 결과이다. 그러니까 새로운 문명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우주적 영성 차원의 일이다. 우리한테 이제 그런 걸 깨우칠 기회가 됐다고 하는 것이죠. 진리의 뜻이라는 거죠. 그러니 새로운 문명 사회로 나가기 위한 우주 영성 차원의 일이니 지금이야말로 우리 인간들이 세계관, 우주관, 역사관, 종교관을 바꾸어야 할 기회라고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우리 인류가 그동안 누려왔던 잘못된 물질 중심의 생활과 도덕적 타락, 그리고 사치, 소비, 향락의 풍조, 이런 것들을 바꾸지 않는다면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파란 고해의 고통이 계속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루속히 우리는 이것을 알아차리고 물질 문명과 정신적 도덕 문명이 병행되고, 그리고 도덕이 물질 문명을 통제하는 세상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들이십니다. 대종사님께서는 개교 동기에 이렇게 제시하셨죠. 저는 요즘 이때 개교 동기와 교법의 총설을 보면서 지금 이 시대의 대종사님께서 저는 너무나 명확하게 분석하고 지금의 시대를 예견하셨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개교 동기에 진리적 종교 신앙과 사실적 도덕의 훈련으로서 정신의 세력을 확장하고 물질의 세력을 항복받아서 물질의 세력을 항복받아서 파란 고의 일체 생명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하렴이 그 동기니라. 지금 시대에 딱 맞는 말씀 아니신가요? 여러분들은 정전을 보시면서 그런 생각 하세요? 코로나십구와 우리 정전을 통해서 보면 어쩌면 이렇게 대종사님께서 지금의 시대를 예견하시고 분석하고 그 대안을 제시해 주셨는지 정말 고마운 마음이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이처럼 대종사님께서는 사람이 정신의 세력을 확장해서 영육상전, 이사병행, 그리고 도학과 과학을 병진하는 이러한 세상이 곧 바로 후천개벽 세상임을 역설하신 내용이다. 참으로 대종사님의 명확한 분석과 미래에 대한 전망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이제 우리는 이 코로나 시대에 모두가 운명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고 자각하고 종교인으로서 절제와 기도, 그리고 환경과 위생을 철저히 지켜나가자는 것, 이것이 실질적인 거죠. 이웃과 내가 결코 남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무엇인가요? 우리는 서로 은혜로운 관계로 맺어져 있다고 하는 것, 은혜 아님이 없다고 하는 것, 그것이죠. 그러니까 너와 내가 결코 남이 아님을 확신하는 것, 그리고 그들을 배려하고 섬기는 실천, 이것이 바로 인문학적이고 사회적인 의미의 영성 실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얼마 전 제가 아는 그 목사님 한 분이 계신데요. 완주의 경각산 불제에 이십이 년째 몸과 마음 영성 수련원을 이렇게 운영하시면서 어, 초종교 지도자로 계시는 이병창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목사님께서는 이 코로나십구를 어떻게 보시냐면 인간의 영적 각성을 촉구하는 하늘의 음성이다. 이제 그들의 얘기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이젠 성숙한 인간이 스스로 종교를 초월해서 인간이 종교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인간이 종교의 역할을 해야 할 때라고 역설하시는 모습을 보고 깊이 공감되어졌습니다. 지금의 코로나는 그 책임이 바이러스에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인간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 자신에게 원인과 책임이 있으므로 나 자신 그리고 인간 내면의 본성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그런 각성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말하자면 우리 인간은 개인적으로 개개인이 성장하면서 또 살아오면서 군더더기들이 많이 붙죠. 태어나는 순간부터 누구의 딸로 시작해서 또 나는 무엇이다, 나는 어, 무엇하는 사람이다, 여자다, 남자다, 교수다, 의사다, 교무다, 주임이다, 출가다, 재가다. 어, 이러한 딱지들이 인간 세상을 지배하게 됐다는 겁니다. 이런 딱지들이 본래 참나가 아닌 딱지들이 세상에 군더더기를 붙어도 있다. 진정한 나, 참된 자아를 잃어버린 채 본능적으로 혹은 감정적, 육체적 욕구에 충실해버린다는 거죠. 지금의 세상은. 그런 상태로 산다고 하는 것은 언제든 내가 이런 도덕적인 것을 안다 할지라도 실천에 있어서는 언제든지 나는 이기적 본능으로 다시 회귀해서 영적 각성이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통령을 하건 시장을 하건 검사를 하건 또 성직자를 하건 물질과 권위와 욕망에 탐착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인간 본연의 나 그리고 인, 존재의 근원을 찾아 나설 때이다. 일찍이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지금의 시대를 어떻게 예견하셨을까? 또 이 파란 교회를 어떻게 낙원으로 바꾸시려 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여전히 저는 혹은 우리 도반님들께서도 그 정답을 어디에서 찾으십니까? 그 정답이 어디에 있습니까? 원불교 정전 교법의 총설에서 세계의 모든 종교의 근본되는 원리는 본래 하나이다. 그런데 각 종교마다 각각의 그 교문을 열어서 따로따로 문을 열어서 오랫동안 제도와 방편을 달리해 온 만큼 서로 교파들 사이에, 서로 종교들 사이에 융통을 보지 못한 일이 없지 않다. 그것은 다 모든 종교 원리가 하나임을 알지 못하는 소치다. 융통을 보지 못한다면. 그러나 그것이 그러나 그렇다면 이게 인류의 큰 스승들 제불제성의 본뜻이 아니다 하고 하는 거죠. 그러니 우리 원불교는 저 법신불 일원상을 우주만유의 본원이요 제불제성의 시민으로 믿으면서 사은과 사막으로 신앙과 수행의 강령을 잡아서 그리고 모든 종교의 교지를 통합 활용해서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의 신자가 되자는 것이, 그것을 교법의 총설에 말 밝혀주셨죠. 이 말씀이 바로 대종사님의 교지이며 우리의 강령이다. 기독교나 불교나 이슬람교, 유교 할 것 없이 모든 종교의 교리와 지침들을 통합 활용해서 그리고 넓게 활용하고 막힘없는, 막힘없이 적용을 해서 원만한 종교인, 신앙인이 되자는 것, 그것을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주창하신 것입니다. 어, 신앙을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고 또 종교인이 직업이 되는 종교를 접고 이제는 일반의 생활이 곧 그 생활을 통해서 신앙을 생활로 삼으라는 것이죠. 우리 표에는 그 말씀을 뭘로 찾을 수 있을까요? 불법시생활, 생활시불법으로 찾을 수 있겠습니다. 불법으로서 생활을 빛내고 생활 속에서 불법을 닦는다는 뜻이죠. 불법이 곧 생활이요, 생활이 곧 불법이시라는 말씀이죠. 이처럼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이미 백 년 전 초종교, 탈종교화를 말씀하셨고 실천하도록 우리의 정전, 개교동기, 교법의 총설에 밝혀주셨다는 겁니다.
자, 탈종교 시대의 원불교는 대종사님께서 일찍이 제시하신 그 방향을 중심으로 삼고, 그리고 이 교법이 무상대도의 원칙임을 우리가 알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그 교법을 시대와 생활화, 대중화 시켜야 한다는 것이죠. 어, 지난 칠월 십칠일자, 아, 이번 주 거네요. 어제 보니까 어, 칠월 십칠일자 한울한 신문 삼 면에 정릉교당 허인성 교도님이 써놓으신 글이 있더라고요. 실용적인 콘텐츠를 만들자라는 글을 어제 보았습니다. 거기에 무슨 말이 있었냐면, 우리는 대종사님께서 남겨준 보물이 정말 많다. 그 보물에 우리가 고민하는 모든 것들이 가득 담아있다. 우리의 교법으로 시대에 맞는 콘텐츠를 말, 만들 수 있다. 그러시면서 뭐 감각감상이든지 유무념이라든지 훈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런 예시를 말씀해 주시는데, 그런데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이 있다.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거거든요. 걱정되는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공부에 초점을 맞추면 안 된다는 것. 어라? 우린 늘 공부 공부하잖아요. 왜 공부에 초점을 맞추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입니다. 사업으로 공부하고 공부로 사업하는 콘텐츠를 만드는데 초점을 맞춰야 된다. 저는 이, 이 글을 보고 그래, 맞아. 내가 생각했던 거 이거야. 뭐냐면 우리 교법과 교리도 이젠 쉽게 풀어서 누구든지 알아먹게끔 쉽게 풀어야 한다는 거죠. 그것이 그래서 누구라도 유용하게 사람들이 바로바로 쓸 수 있도록, 그러면 사람들이 모두가 이렇게 필요로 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지금 시대의 시대화요, 대중화요, 생활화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게 현대인들의 바람이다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요즘 우리 생활 속에서 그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사람들은 쉬운 걸 좋아한다. 자, 어, 유튜브나 방송을 보면 예외 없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어떤 방송인가요? 티비 보시죠? 무엇을 많이 보시나요? 음식, 음식과 음악 또는 먹방과 트롯, 그걸 많이 나오더라고요. 많이 보지는 않는데 어, 어쩌다 티비를 이제 식사 시간에 틀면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야, 음식과 음악 문화의 역습이 시작되었다.
우리 도반님들께서는 어떤 방송을 요즘 보세요? 어떤 방송 보세요? 트롯 좋아하세요? 한참 동안 트롯에 대해서 우리 어른들이 말씀을 많이 하셨고, 저도 그래서 그 덕분에 저는 몰랐었는데 그걸 많이 들어봤습니다. 어, 트롯 좋아하세요? 가수 중에 누구를 좋아하시나요? 정동원. <laughs> 예, 어, 누구는 정동원, 누구는 예, 임영웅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요. 왜 좋아하세요? 야, 트롯을 좋아한다면 왜 좋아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걸 보면서 야, 트로트가 잘 모르는 얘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쉽고 직설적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노래가 어렵게 노래하지 않고 솔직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나름대로의 철학과 어, 관점과 가치를 두고 있어요. 그 먹방이나 어, 의로 트롯이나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재미없는 콘텐츠는 아예 보지를 않습니다. 종교 콘텐츠도 예외는 아니라는 것을 그 허인성 교도님이 하늘한 신문에 써놓은 겁니다. 자, 복잡한 것을 아주 싫어하고 간편하고 명료하고 그러한 것을 좋아하죠. 이런 현대인들의 요구와 정반대로 나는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늘 고민하면서 살아갑니다. 이제는 생활 속에서 종교, 그 종교 문화 방식을 바꾸고 방법도 강구해야 할 때가 돌아온 것을 정말 무겁게 느끼고 있는 요즘입니다. 음악, 음식, 스토리텔링, 이것으로 유튜브라는 특급 열차를, 특급 열차에 올라타서 세상을 향해서 우리의 도덕과 우리의 세련된 문화를 알리는 그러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젠 모두가 나서서 유튜브 강남교당을 준비하고 연마해서 열어야 합니다. 이게 코로나 이후에 우리 종교와 신앙 문화인 것이죠. 우리 도반님들의 뛰어난 각각의 역량들을 저는 믿습니다. 그런 역량들을 다 한데 모아서 초종교, 탈종교화 시대에 원불교 문화를 만들어서 원불교 그 교화 성장이 될 이러한 콘텐츠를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심부름 하라면 잘 하겠습니다. 만들어주세요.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화여대 한국학과 최준식 종교학 박사 교수님의 말로 오늘의 맺은 말을 대신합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사실 원불교가 품을 수 없는 종교는 없다. 원불교는 교리 자체로 엄청난 보물을 가지고 있다. 최고의 도덕성까지 갖추었다. 이를 실천해내는 일은 후진들의 몫이다. 원불교가 국민들의 인지도가 낮은 이유, 교단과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많다는 거다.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밝혀놓은 예언을 실천하는 일만 남았고 원불교가 살 길은 혁신과 실천뿐이다. 도덕적 빅브라더스인 원불교가 분발해야 이 나라가 살고 세계 인류가 산다. 지난 칠월 십일자 원불교 신문에 최준식 종교학 박사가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